구백육십삼 번 선생님 기억나나 모르겠어요. 그림자 이거 얘기하는 건데요. 어, 선생님이 이 부분에 대한 문제는 선생님 포인트 이렇게 잡으라 그랬지. 그림자와 실제 거리. 실제 그림자 대 실제 길이. 자, 이 접근 방법은 좋지 않다라 그랬어요, 선생님이. 왜 좋지 않다 그러냐? 그림자가 어떻게 반드시 땅바닥에 누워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. 요렇게 빨딱 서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. 선생님, 이러한 표현보다는 어떻게 접근하라 그랬어요, 이 문제는? 그렇지. 자빠진 길이. 자빠진 길이. 누워있는 길이죠. 자빠진 길이 대 어떻게 세워진 길이. 세워진? 세워진. 세워진. 세워진 길이. 좀 이렇게 봤으면 좋겠다라고 했잖아요. 아, 자꾸 왜 이러냐. 세워진 길이. 자, 자빠진 길이 대 세워진 길이에요. 자빠진 길이 대 세워진 길이. 보세요. 자, 일단 축척, 음, 뭐냐, 축척이란다. 닮은 비부터 우선 좀 일단 찾아야 되는데, 그림자가 지금 자빠 있잖아. 지금 노, 세워져 있잖아. 이 세워진 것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렇지. 온전한 길이로 갖다 찾으려면 자빠뜨려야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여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자빠뜨려야 돼요. 그러면 이 세워진 길이가 자빠지면 얼마가 될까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죠. 됐어요? 같은 시각에 일 미터인 막대라는 건 세워진 길이를 얘기하는 것이고요. 그림자라고 하는 건 눕혀진 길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자빠진 길이 일 대 일 점 이라는 비를 갖고 있다는 거지. 그러면 이 미터짜리를 자빠뜨리면 어떻게? 이 미터짜리를 자빠뜨리면 이 대 어떻게? X가 나올 것이니까 두 배 되면 두 배 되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? 이 점 사가 나와야 되지. 그럼 총 그림자 길이는 얼마라는 얘기예요? 이 점 사. 총 그림자 길이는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예요? 팔 점 사가 나온다는 얘기죠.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가요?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나와요? 일 대 일 점 이라고 하는 것은 X 대 팔 점 사 이렇게 나오니까 일곱 배 된 거네요. 일곱 배 되면 되겠죠? X는 몇 미터? 남은 높이는 칠 미터다. 이렇게 놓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? 됐어요? 반복해서 자꾸 보세요. 이거 자빠진 길이, 세워진 길이 이렇게 보시라 그랬어요. 알겠죠? 그림자가 벽에 이렇게 쫙 누워있다 그래서 벽에 쫙 드리워져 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워져 있는 것을 자빠뜨려라. 자빠뜨릴 때 이 미터 그대로 자빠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? 그렇지. 세워진 길이와 자빠진 길이의 비를 잘 살펴보고 자빠뜨려라. 알겠죠?